네, 두 번째 바샷입니다. 오늘은 바샷 특집이에요. <clears throat> 살펴보시죠. 우선 뭐 적군과 아군 이렇게 픽을 보니까 뭐 중형이 3대, 뭐 바샷도 중형으로 볼 수 있으니까 3대 이렇게, 그리고 뭐 중전이 나눠져 있네요. 중전 2대 3대, 구축이 2대 1대. <coughs> 이 정도면 뭐 거의 네, 잘 짜여진 매칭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. <clears throat> 우선 이쪽으로 와가지고 슬쩍 상대의 눈치를 한번 봅니다. 슬금슬금 가서 이렇게 빡 올라갔는데 저기 부부 3대나 발견이 됐죠. 네, 바로바로 도망을 가요. <clears throat> 적군이 이렇게 쏘는데 맞았으면 뭐 궤도가 끊길 수도 있고 좀 엄청난 위험을 초래했겠죠. <clears throat> 아군 중형도 네, 이제 합류를 했고요. 근데 아군 중형 한 대가 저쪽으로 가는 바람에 조금 기동이 꼬였어요. 우선 이제 사격할 수 있을 때는 바로바로 사격을 해주고요. 적군 수팔까지 <laughs> 저쪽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뭐 중형 가지고 싸움을 하기에는 좀 약간 무리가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하지만 저쪽으로 간 저 중형 뭐야, 때류기가 좀 적들을 분산을 많이 시켰다고 해야 되나? 자기 쪽으로 어그로를 많이 끌어서 생각보다 이 바샷 가지고 재미를 좀 많이 봤죠. 여기서 한 발 쏴주고, 방금 140이 사격을 했으니까 한 발 더 쏴주고, 한 발 더 쏴주고, 네. 그래서 또 맥댐까지 터지면서 네, 아주 좋은 상황을 연출했습니다. 개인적인 상황 말이죠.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상황을 주시하면서 적군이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해야 돼요. 이 지로도 있고요. 이 지로 장전됐으니까 이 지로 쏴주고, 한 발 쏴주고, 두 발째 쏘라는데 아군 이 시체를 좀 가려가지고 괜히 욕심내다가 네, 맞았어요. 그리고 이제 나는 탄을 다 소비했고 적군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속기를 켜고 도망가는 모습입니다. 도망가죠. 일단 장전까지는 도망을 가는데 레오프로토가 조금 곤란한 상황에 처했어요. 그래서 저 친구를 버릴까 말까 버릴까 말까 한 네, 여러 번 고민을 했죠. 그리고 살려주려고 했지만 레오프로토는 장갑이 없기 때문에 적군에게 파괴가 되겠죠. 파괴가 됐고, 그래서 네, 떼오사 마무리, 그리고 그 와중에 수팔까지 아군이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저기 마크6가 올라오는데 1대1로 <coughs> 뭐 붙으면은 제가 질 게 뻔하죠. 그래서 슬금슬금 끌어들입니다. 그 와중에 아군이 쏴줘가지고 네, 큰 데미지를 입게 되었죠. 적군을 보니까 이제 체력이 800 정도고, 이 바샷의 철갑탄 3발을 모두 명중시킨다면 저 정도 체력은 모두 마무리해서 저 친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기동력을 이용해서 기동을 하고 사격을 해줍니다. 한 발, 두 발, 그리고 마무리를 하려는데 아군이 마무리를 했어요. 이렇게 킬을 빼서 <laughs> 네, 아무튼 다시 장전을 하고요.
장전하는 와중에는 기동을 하면서 적군 뭐 동태를 살피고, 뭐 굳이 기동을 안 해도 돼요. 네, 그 다른 영상에서 기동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항상 게임은 유동적인 상황에 따라서 플레이를 맞춰 나가야 됩니다. 네, 뒤치고 마무리하고 남은 적군은 야이백 한 대 남았어요. <clears throat> 야이백을 <coughs> 찾으러 갑니다. 가요. 여기서 야이백이 나타나서 잠깐! 오! 살짝 쫄았습니다. 여기서 맞았다면 엄청난 피해를 입었겠죠. 적은 이제 탄을 뺐기 때문에 침착하게 사격만 하면 돼요. 네, 바샷은 좀 라인전하기 어렵기도 하지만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하다면 뭐 아무 말이나 하는 것 같은데, 네, 아무튼 재밌는 탱크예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바샷 특집 두 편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